저기, 파티원이 될래?
저 오늘은 시를 좀 일찍 읽어드릴게요.
그래, 얼린다.
사실 오늘은 시가 아니고 제가 여러분한테 편지를 써왔어요. 평소에 표현을 잘 안 하지만 네, 하고 싶은 말들이 있어서 읽어드릴게요. 안녕하세요. 몽글이에요. 어, 제가 다시 방송을 킨 지 벌써 백 일이 됐네요. 많이 흔한 말이지만 이 모든 게 여러분들 덕분이라는 것을 저는 정말 잘 알고 있어요. 지금 이렇게 <clears throat> 감사 편지를 쓰는 와중에 잠시나마 여러분들과 웃고 떠들며 소통했던 순간순간들을 생각해보면 방송을 시작하고 나서 제게는 정말 좋은 일들밖에 없었던 것 같아요. 여러분들과 만나게 되어서 저는 참 영광이면서 행복이었어요. 세상 가장 평범한 저에게 정말 과한 행복이라고 생각합니다. 제 방송을 항상 봐주시고 계속 찾아와 주시는 여러분들을 보면 제가 표현은 자주 못했지만 가끔씩은 너무나 고마운 마음에 가슴이 벅차오르는 순간들이 있어요. 사실은 저보다 여러분들을 더 재밌고 유쾌하게 해줄 비제이들이 많이 있다는 사실을 저 역시도 잘 알고 있거든요. 이런 생각을 하다 보면 문득 문득 겁이 나기도 했었는데요. 지금은 그래도 괜찮다는 생각이 들어요. 어쨌든 우리는 이미 좋은 인연이 됐잖아요. 처음에는 제 행복도 중요했지만 이젠 궁극적으로 여러분들의 일상이 진심으로 행복해지길 바라고 있어요.
진심으로요. 사실 방송하기 전에 이 편지를 적으면서도 내일 몇 명이 봐주실지도 모르겠지만 부족한 게 많은 저이지만 그럼에도 항상 응원해주시고 사랑해주시는 마음 이루 말할 수 없이 감사드리고 너무 고마워요.
몽글몽글 스카비님 별풍선 오십구 개 감사합니다.
저도 이 마음 잊지 않고 부족한 점 많이 채워가면서 파티원 여러분들의 입가에 작은 미소라도 지을 수 있게 노력하겠습니다. 그리고 다시 한번 정말로 감사드립니다. 저는 여러분과 만나서 너무너무 행복한데 여러분들도 부디 그러셨다면 제게도 크나큰 행복일 거예요. 조금만 더 지켜봐 주세요. 감사합니다. <laughs> 죄송해요. 방송을 하면서 이렇게 저한테 힘이 될 줄은 몰랐거든요. 근데 또 행복하네요.
친구 다시 불러서 앵콜 공연하자.
불러보고 올게. 안녕하세요. 평가 좀 해주세요, 몽글님.
어, 나잖아! 어, 어떡해.
몽글님 백 일, 어?
몽글님 또 울어.
장담하는데 저 눈물 잘 참거든요. 까불지 마세요. 내 손모가지를 건다.
까볼까? 자, 지금부터 확인 들어가겠습니다.
몰랐어요.
미쳤나봐.
제가 진짜 하루빨리, 아니 매일매일 좋은 사람이 되고 싶다는 생각이 들게 해주시네요. 아, 감사합니다. 이 감사한 마음 진짜 잊지 않고, 아, 열심히, 아, 노력할게요.